Posso vederlo? Tommy è ancora molto confuso.
Non sappiamo ancora cosa ha vissuto durante questi anni.
È silenzioso.
실종됐던 아들을 기적처럼 되찾은 부부. 그런데 어쩐지 이상합니다. 이 아이가 정말 내 아들이 맞을까요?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의심은 전염병처럼 마을 전체로 퍼지기 시작합니다. 영화 실종, 사라진 아이 지금 만나보시죠. 이탈리아의 어느 마을. 아빠와 아들 토미는 나쁜 아이를 데려간다는 악마의 축제에 참여합니다. 그런데 어딘가로 홀연히 사라진 토미.
Un bambino di quattro anni, Tommaso Conci, è scomparso misteriosamente nella notte a Croce di Fassa durante la tradizionale festa dei Krampus del cinque dicembre.
아빠는 아들을 살인했다는 누명을 쓰고 엄마는 아이를 잃은 절망감에 자살 시도까지 하죠. 그렇게 오 년이 흐른 어느 날, 기적처럼 토미가 발견됩니다.
Non sappiamo ancora cosa ha vissuto durante questi anni.
Come facciamo a sapere che è proprio lui?
Ce lo dice il D N A. Il test lo conferma al cento per cento. Abbiamo ritrovato Tommy.
그런데 어딘가 달라진 듯한 토미.
Buona, eh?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입을 열지 않는데요. 그날 이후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Stai fermo, adesso resti qui, guardi quello che hai fatto.
키우는 강아지를 죽이고 심지어 엄마를 위협하는 토미. 토미의 정체를 의심한 마을 사람들은 토미를 악마의 아이로 여기는데요.
Non ha il suo odore, non ha il suo sguardo.
엄마 역시 토미에게서 낯선 느낌을 지울 수 없습니다.
Vai via.
Perché non mi vuoi?
Devi andare via.
토미는 실종됐던 아들이 맞을까요? 토미를 둘러싼 진실은 과연 무엇일까요? 실종된 지 오 년 만에 나타난 토미. 하지만 어딘가 달라진 토미는 주변을 긴장시키고 어른들은 토미로 인해 점점 미쳐갑니다. 정체를 알 수 없는 아이가 남기는 공포의 발자국은 자못 깊은데요.
악마가 왜 없다고 생각하는지 묻는 아이의 눈은 섬뜩하기까지 하죠. 토미처럼 갑자기 돌변한 아이로 인해 두려움에 휩싸인 가족이 있습니다. 영화 곡성입니다. 마을에서 발생한 의문의 연쇄 사건들.
아이, 그 일본 놈한테 당한 여자가 그 불난 집 그 여자라고.
경찰 종구는 낯선 외지인의 짓으로 의심하죠. 그러던 어느 날
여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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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뭐야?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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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종구의 딸 효진이 갑자기 이상해지기 시작합니다. 딸을 구하기 위해 무속인까지 부르는 종구. 딸에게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하루아침에 달라진 딸 효진에게 두려움을 느끼는 아빠 종구. 하지만 딸을 지키기 위해 진실을 파헤치기 시작하는데요. 실종 사라진 아이의 아빠 마뉴엘 역시 토미를 둘러싼 의문을 풀어나갑니다. 하지만 파고들면 파고들수록 의문은 점점 더 커져가는데요. 마뉴엘처럼 아들을 둘러싼 진실을 찾아 나선 여인이 있습니다. 영화 체인질링입니다. 아들 월터를 잃어버린 싱글맘 크리스틴.
On March tenth, my nine-year-old son, Walter Collins, disappeared.
이렇게 오 개월이 흐른 뒤 기적처럼 아이를 찾지만
It's not my son.
What?
Last time I measured Walter, last time I measured my son, he was inches taller than you are now. Who are you?
자신의 진짜 아들을 찾아달라는 크리스틴의 호소를 무시하는 경찰.
What worries me is that you have stopped looking for my son.
Why should we be looking for someone we've already found?
크리스틴은 과연 아들을 찾을 수 있을까요? 자신의 진짜 아들을 영원히 못 찾을지도 모른다는 공포. 이 공포는 실종 사라진 아이에서도 유효합니다. 마을 사람들은 물론 부모까지 토미가 진짜 잃어버린 아이가 맞는지 의심하고 두려워하죠.
Non è un bambino.
대체 이 작은 아이가 지닌 비밀이 무엇이길래 어른들은 일제히 공포에 질리는 걸까요? 영화가 말하고자 하는 더 큰 악과 공포는 따로 있는데요. 악마에 가깝게 묘사된 아이보다 더 무서운 진실을 확인해 보시면 어떨까요? 마침내 밝혀지는 놀라운 진실.
Non ha il suo odore, non ha il suo sguardo.
실종 사라진 아이. 지금 비티비에서 만나보세요.